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R-Story 이십사 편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께서 다리꼴 기도꿀에서 깨달은 창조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볼게요. 창세기 이 장 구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선생님께서는 이 성경 구절을 읽고 선악과와 이 생명나무에 대한 의문을 풀지 못해 이것을 알고자 오래전부터 기도하며 몸부림쳐 왔습니다. 선악과와 생명나무, 이게 뭐지? 그럼 지금은 그 나무와 열매가 없나? 하고 궁금해하며 하나님, 성자, 성령님께 묻고 성경의 수백 군데를 다 뒤지며 기도하셨죠. 이 선악과에 대해서 궁금증에 사로잡혀 기도한 것은 그때가 십팔 년째 되는 때였어요. 성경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다음 사람을 만드신 이후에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강조하시며 지구상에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까지도 그것만큼은 절대 못 따먹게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아니, 그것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최고로 귀하게 창조한 사람들까지도 그것을 못 먹게 했냐? 선생님은 정말로 궁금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보다 그 선악과를 더 귀하게 생각하신 걸까? 그래서 선생님은 하나님께, 하나님, 왜 선악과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나요? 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나 대답이 안 왔습니다. 하나님은 왜 자기가 귀히 여기는 자들이 따먹으면 죽을 과일을 만드셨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치에 안 맞는 말이야. 그렇다면 선악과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그 비밀의 말씀을 전해주겠습니다. 성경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선악과를 따먹은 후 잉태하는, 임신하는 고통이 더해졌다? 아니, 세상에 어떤 과일을 먹으면 임신이 될 수 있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이 세상에 먹으면 임신이 되는, 아이를 갖게 되는 과일은 없죠. 선생님은 잉태, 임신이라고 말한 것을 보면 분명 사랑과 관계가 있는 단어가 틀림없어. 그렇다면 이건 분명 비유야 생각했죠. 먼저 인간을 나무에 비유한 것을 깨닫고, 이거야. 생명나무는 아담을 가리켜 비유한 것이고 선악나무는 하와를 비유한 거야. 그렇다면 선악과는 하와의 몸에 있는 과일이겠구나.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사랑의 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 것이구나. 하나님은 자기가 창조한 자들에게 사랑의 법을 정해놓고 그 법을 지키지 못하면 영적으로 죽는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선생님은 이것이 틀림없다고 굴 속에서 고함을 지르며 외쳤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아멘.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고 했죠? 구약 때에 영적으로 죽은 자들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셨죠? 그러니 아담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죄를 회개한다는 말이고, 회개하면 생명나무 앞에 가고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은 누구를 통해서 가죠? 바로 구원자 메시아 예수님입니다. 그러니 생명나무는 곧 예수님입니다. 아담은 예수님, 예수님은 생명나무. 그러니 아담은 생명나무네요. 오호. 그리고 생명나무 옆에는 선악나무가 있었죠. 아담 옆에는 누가 있죠? 바로 하와입니다. 선생님께서 이 모든 것을 깨닫고 굴에서 나올 때 동쪽 산에 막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 찬란한 빛이 모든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태양빛이 분명하듯 내가 깨달은 이 진리 또한 분명히 맞아. 선악과도 생명나무도 분명 사람을 두고 말씀한 거야. 틀림없어. 라고 번개불이 치듯 선생님의 머리에 영감이 와 닿았습니다. 선생님은 너무 감격해 이 주먹으로 땅을 치며 바위를 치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부르며 주님, 저기 지금 떠오르는 것이 태양이 맞죠? 그처럼 선악과는 하와의 몸이고 축소해보면 하와의 사랑의 지체입니다. 또 생명나무는 아담이고 축소해보면 아담의 사랑의 지체가 맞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때 맞다. 이제 알았느냐? 메시아인 내가 그것이 아니라고 해도 믿지 말고 앞으로 세상에 나가 이 복음을 전할 때 그 누가 아니라고 해도 너는 맞다고 하며 하나하나 이해시키며 가르치도록 하라 하는 음성이 와 닿았습니다. 이 말씀은 어느 한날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한 역사 기간을 두고 깨달은 태양 같은 진리, 빛의 말씀이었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것을 바로 깨닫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설안풍의 생화송이를 보는 것 같이 어렵고 힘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